AMAs 레드 카펫, 슈퍼 몬스터 골드 마스크로 Cardi B 쇼크, 방탄소년단은 대담, 십팔 세 Olivia Rodrigo는 그녀의 치열한 가슴을 과시합니다. Cardi B, BTS, Olivia Rodrigo 등 일련의 컬트 스타들의 존재로 이천이십일 AMAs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행사로 바뀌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저녁 미국 시간 시상식 이천이십일 AMAs 어워드는 로스앤젤레스에서 화려하게 진행되었으며 세계에서 가장 핫한 A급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Cardi B, Olivia Rodrigo, Camila Cabello, 방탄소년단, Camila Cabello 등 핫한 이름들과 치열한 경쟁을 펼치는 뺑소니 장면으로 매순간 행사 레드카펫을 뜨겁게 달구었다. 일찌감치 등장한 Cardi B는 금색 마스크와 매우 인상적인 귀걸이를 착용하고 매우 독특한 일, 공, 이 형태로 충격을 주었다. 여느 끈적끈적한 고기 이미지와 달리 노출된 어깨만 드러나는 드레스를 입은 여가수는 조금 더 차분하다. 한편 가요계의 천재 Olivia Rodrigo는 섹시 바디쇼, 풀 일 라운드, 자매들과의 첨예한 대결, 긴장 각오를 다지고 있다. 방탄소년단의 과감한 모습이 레드카펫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다. 일찌감치 등장한 Cardi B는 금색 마스크와 매우 인상적인 귀걸이를 착용하고 매우 독특한 일, 공, 이 형태로 충격을 주었다. 평소 찹쌀떡이나 눈이 부시게 섹시한 이미지와 달리 노출된 어깨만 드러나는 드레스를 입은 여가수는 다소 은밀한 모습이다. 타이트한 블랙 드레스를 착용한 그녀는 독특하고 기이한 메탈릭 마스크로 이목을 집중시켰고, 한편 가요계의 거장 Olivia Rodrigo는 컷 and slash를 각오했다. 올리비아는 섹시한 몸매와 매우 달콤한 아름다움을 모두 가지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녀와 경쟁하는 선배 조조도 한때 히트곡인 Too Little Too Late의 소유자입니다. 여가수 글로도 과감한 크롭 드레스로 과감한 몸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비틸리고 슈퍼모델 위니 할로가 레드카펫에 틸레 페니타 홀 베일리는 결정했습니다. 열린 옷을 입는 측면에서 언니에게 지지 않기 위해 가수의 섹시한 가슴과 개미 허리를 뽐낼 수 있도록 셀 수 없이 많은 스트랩이 달린 섹시한 드레스. 방탄소년단의 과감한 모습이 레드카펫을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달구고 있다.